그래?
오빠 이거 막 내가 알려줬는데 내일 유튜브 올라와 있고 이런 거 아니지?
아, 수고링.
나 그럼 진짜 고소한다. 올리지 마셈 진짜.
수고링. 어차피 모두가 다 알아야 돼. 여자애들이 서든 좋아하나? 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좋아하지. 왜 이렇게 빠르냐, 얘네?
이거 뭐야? 이거 새로 나왔나 본데?
건너편 가야겠는데?
낙하산? 어, 건너편 가자. 이거 뭐야, 이거? 아, 이상해, 떨어지는 게. 애들. 아, 맞다. 나 사녹 그거 낙하산 나도 배우고 싶은데. 사녹 지금 돌려보고 다시 보기 한번 해볼까? 오, 얘다, 얘다. 존나 빨라. 얘 뭐야? 이 밑에, 이 밑에. 내가 느린 게 아닌데? 제가 빠른 것 같은데? 한번 봐봐야겠다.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아니, 근데 말도 안 되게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거는? 대가리 방향 봐야 돼, 이거. 살짝 45도로 꼽는데, 얘? 이게 일자로 꼽는 느낌이 아닌데? 와, 존나 빠르다. 아니, 진짜 존나 빨라. 와, 얘 뭐야? 얘랑 얘랑 같은 팀인데 얘 같은 그거네. 얘도 같은 팀인데 얘도 정보 알고 있네. 일단 1100m에서 내려서 살짝 100... 아, 이거 실험해봐야겠다. 혁명이다, 혁명. 솔로로 해봐. 180 해보자, 180. 어우, 씨발, 존나 어려워. 180. 살짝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근데? 어? 그냥 빠른 건가? 내가?
대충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야. 이거보다 더 빨라. 이게 좀 말도 안 되게 빠르긴 했는데. 아, 이 BJ랑 같이 해봐야 되는데. 너 지금 낙하산 어떻게 꽂아?
산옥은 그냥
너도 1km 하고 그냥 대가리 꼽는 거지.
이렇게 하고서 대가리를 근데 존나 있는 힘껏 꽂는 게 있거든?
168 가다가.
대가리도?
<laughs>
그거 써. 아니 그게 좀 뭐 하여튼 있거든?
BWNMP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있는 힘껏 꽂아버려?
그러니까 있는 힘껏 꽂는 게 따로 있거든?
어. 어.
그거 써.
그래? 너 왜 혼자만 알아 그런 거?
이거 비방용이라서 혼자만 알았지.
구독 고맙습니다. 대가리 있는 힘껏 꼽는 거?
약간 여럿이 어 진짜 있는 힘껏 꽂는 거 대가리. 내려. 더 해볼게.
175로 갈게 이번 판.
나 살짝 더 아래 해볼게. 178.
오케이. 난 175. 아, 이거 맞추기가 존나 어려워. 처음에 헷갈려.
어, 나 존나 빠를 것 같아, 오빠. 나 딱이다, 지금.
나 지금 나야.
이거에다가 대가리 있는 힘껏 꽂기.
나야. 내가 볼 때 나야. 보여? 나 존나 빠른 거? 아, 너다, 너다, 너다! 수피야, 너야!
나지, 나지, 나지!
수피야, 너야! 그거야, 그거!
이거 땡기면 내가 여기 1등인 거 알지?
그거야.
아, 너 오빠 이거 대가리 있는 힘껏 꽂는 거 맞네.
난가? 난가?
나네, 나 이거 총 제일 빨라. 총수도 이겼어.
난 졌어, 얘랑. 기다려봐. 야, 그러면 몇이 맞는 거야? 나와봐. 178?
뭐냐면, 내가 한 거 방금은 1kg에 178에 있는 힘껏 대가리 꽂기.
아니, 대가리가 뭐야 도대체.
아, 근데 오빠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만약에 말하면은 뭔가 전국에 퍼뜨리는 기분이잖아.
말하라고.
그니까 이제 낙하산을 피잖아.
음.
아, 완전 수직을 꽂잖아.
음.
그럼 사람이 이렇게 순간 슉 내려가거든?
음.
그럼 그때 컨트롤을 좀 눌러.
컨트롤?
그러면은 원래 내려가는 것보다 훨씬 아래로 내려가. 그리고 난 그럼 180 갈겨볼게.
178로 해볼게.
아, 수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잠시만요. 다시 보기 봐도 몇 킬로인지 이런 게 못 봐.
지금 하고 킬 때 지금 컨트롤 눌러.
오, 야야야.
나 그럼 나 존나 내려간 거 보이지 오빠?
너 존나 빨라.
나 보이지?
어.
그렇다니까? 내가 지금 나는 사람들 중에 제일 말도 안 되게 빠르잖아.
아, 너 이거 왜 혼자 알고 있냐고.
오빠 이거 막 내가 알려줬는데 내일 유튜브 올라와 있고 이런 거 아니지?
아, <laughs> 수고링.
나 그럼 진짜 고소한다. 올리지 마셈 진짜.
수고링.
유튜브에만 올리지 마라 진심.
어차피 모두가 다 알아야 돼.
거긴가? 아니 오빠 근데 아까도 오빠도 1km보다 넘게 내린 거 아니야? 맞지?
나 아까 1kg였는데? 살짝?
그래?
응. 좀 짧게 쳤어, 넌?
어, 난 조금 짧게 치고 180 했어 아까. 보여주려고. 근데 존나 빠르던데? 180 하니까?
180을 좀 짧게 하고 180 해볼까, 그러면?
여기서 했었어 대충.
근데 아까 그 새끼는 1kg에서 하던데? 개빠르네.
아니 안 바뀌었어. 근데 내가 알려준 거 그거 하는 중. 아 근데 그 <laughs> 엔드도 알려줬는데. 지금이다. 하고 지금 슉 내려가잖아. 컨트롤 눌러야지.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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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아. 뭔 느낌인지 알겠지? 그럼 딴 사람들보다 내가 훨씬 아래잖아.